안녕하세요. 책 읽는 예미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루이스 헤이의 나를 치유하는 생각입니다. 이 책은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행복과 긍정의 바이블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은 정말 너무 예뻐요. 그래서 보는 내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책이었어요. 이렇게 일러스트가 예쁜 그림이 많이 나와 있고 해서 읽는데도 술술 잘 읽히는 그런 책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 루이스 헤이가 앞에 말해준 부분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그동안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생각을 무척이나 많이 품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부정적인 생각들을 버린 후부터 삶에는 훨씬 좋은 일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이 책을 보아도 좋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펼쳐보세요. 아마도 그 페이지는 그 순간의 당신에게 딱 맞는 메시지를 담고 있을 겁니다. 이 책을 통해 이미 갖고 있던 당신의 생각은 더욱 확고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반응마저도 모두 성장의 한 과정입니다. 당신은 우주의 품속에서 안전하다는 것을 다 괜찮다는 것만 기억하세요. 루이스 헤이가 한 말이에요. 되게 좋은 말이죠. 저는 이 책뿐만 아니라 다른 책들도 다 이렇게 마음 가는 대로 <laughs> 펼쳐볼 때가 많은데요. 저는 그렇게 읽었지만 오늘 소개는 건강에 대한 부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 5월 18일에는 제가 바다의 날 마라톤에 나가서 5km 완주를 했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는데요. 물론 어떤 분들한테는 그게 뭐 큰일이야, 별거 아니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몇 년 동안 침대 생활을 했었어요. 침대에서 침대 밖에 나오지 못할 만큼 몸이 많이 아팠었고 그랬기 때문에 걷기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재활 과정을 거쳐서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기적이다. 이렇게 그래서 매일 그렇게 감사하면서 걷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던 차에 완전히 다 낫진 않았지만 직장 생활도 하면서 북튜버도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꿈들을 꾸면서 조금씩 이뤄나가고 있어요. 저는 마라톤을 <laughs> 나가는 거는 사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조금씩 이루어져 나가고 있는데 다 너무 큰 기적과 같은 일들로 다가와서 정말 너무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삶엔 정말 감사할수록 감사할 일들이 가득한 것 같아요. 뛰는 것 자체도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고요. 마라톤은 나랑 거리가 먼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떤 도전이더라고요. 내가 몸이 이만큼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난 점점 더 좋아질 거라는, 그리고 엄청 많이 좋아졌다는 그런 확신을 주는 큰 사건이 돼서 제 인생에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처음부터 이걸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건 아닌데요. 처음에는 한 1년 이상? 네, 굉장히 거의 1, 2년을 많이 방황하고 받아들일 수가 없고 화가 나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친 건가. 정말 많이, 내 몸을 탓하고 원망하고 했던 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 뒤로 이거를 계기로 내가 더 성장하게 돼서 감사하다는 거를 메시지를 계속 주고, 내 몸아 미안해, 내 몸아 그동안 네가 너무 힘들게 해서 미안해, 내가 사랑을 많이 줄게, 이렇게 사랑을 많이 주고 나서부터는 정말 기적같이 점점 더 좋아지고 몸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많은 일들이 정말 많은 일들에 있어서 성장을 하고 있어서 정말 감사는 기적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한번 여기에 나와 있는 부분을 얘기를 해볼게요. 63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일체감이라고 이렇게 옆에 제목이 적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과 하나가 되세요. 나는 삶을 완벽하게 받아들이고 소화하고 배출합니다. 나의 세포와 장기는 무엇을 해야 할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내 몸을 돕기 위해 내가 할 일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고 긍정적이며 사랑이 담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내 몸의 모든 부분은 나의 정신적인 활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위장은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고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때때로 나는 새로운 경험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일을 어려워하곤 하지만 커다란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을지라도 나는 소중하고도 영원한 나의 존재 자체를 고마워하고 기뻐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신이 빚어낸 위대한 우주의 일부입니다. 나는 수월하고 편안하게 삶을 받아들여 하나가 됩니다. 네. 저는 여기 이렇게 써진 내용들대로, 확언들대로 실천을 하려고 하고부터 정말 많은 일들이, 많은 변화가 왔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읽어보고 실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하신 분들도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은 질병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없이 건강한 삶을 창조해 가세요. 나는 건강하며 유연합니다. 나는 이 상태가 지극히 자연스럽습니다. 나는 새로운 것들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나는 웃고 변화하고 성장해 갑니다. 질병이란 삶의 흐름에 저항하거나 어떤 대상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질병은 삶을 더욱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개인 교사와도 같습니다. 모든 선생님들과 마찬가지로 질병은 내게 디딤돌이 되어줍니다. 질병을 통해 배움을 얻은 후 치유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저마다 자신의 인생 어딘가를 치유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이 가득 담긴 환경을 만듦으로써 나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건강한 삶을 돕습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내가 가장 잘 돌볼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질병을 겪게 될지라도 그 병을 소중한 스승으로 여깁니다. 네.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몸이 어딘가 불편하신 분이나 아니면은 건강하신 분들도 이렇게 몸이 좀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피곤할 때 이런 부분을 같이 따라해 보시고 가득 사랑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